충남 지방은 물론 호남 일대를 통하는 여러 지방도로와 국도를 연결하는 길이 513m의 공주 금강교의 복구공사가 완료되어 지난 9월 29일 이 내무부 장관을 비롯한 다수 귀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한 준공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량은 8개 부분 공사로 나뉘어서 순차적으로 추진되어 오던 것이며 그동안 총 공사비가 2억 1천여만 원, 소요 연 인원이 42,100명에 달했습니다.
충청남도 공주군 계룡산 기슭에 한국기독교봉사회에서 추진해온 평화를 위한 식량 자족근로자 사업장이 완공되어 5월 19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계룡산에는 사변 당시 남하한 난민들이 정착해서 335정보의 임야를 개간했으며 그중 112정보의 밭을 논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수지와 수로공사를 하게 된 것인데, 이번에 길이 86m, 높이 12m의 저수지와 800m의 수로가 완성됨으로써 앞으로 벼를 비롯한 잡곡 등 4,700섬 이상의 식량을 생산하게 될 것이며, 이 개간된 농지는 정착민 1세대당 3,000평씩 무상 분배된다고 합니다.
살기 좋은 내 마을을 가꾸기 위한 새마을 운동은 이제 소득 증대와 증산에 직결된 사업으로 활발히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농가를 집단화해서 근대화된 농촌으로 가꾸고 있는 충청남도 공주군 구화란 새마을입니다.
백제는 이곳 공주의 도읍을 정하고 60년간을 지내면서 고유의 문화를 일으켰습니다. 공주 시가를 안고 흐르는 금강을 따라 돌면 송산리에는 당시의 높은 문화 수준을 엿볼 수 있는 왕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중 그 유물과 함께 완벽하게 보존된 백제 25대 문영왕릉.
무령왕릉에 부장됐던 유물은 2600여 점이나 되는데 이곳 공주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1450년 동안 무덤을 지켜온 돌짐승, 왕의 이름과 나이, 세상을 떠난 날짜가 새겨진 지석, 도안이 뛰어난 금제 관식, 귀걸이, 금제 뒷꽂이 등 금은 공예품의 높은 수준을 엿보게 하는 유물들입니다.